야, 여기 오는 동안에는 아주 폭우가 쏟아지더니 거짓말같이 겠네. 낚시의 즐거움은 그 끝이 없다. 조락무극 이번 시간에는 전라남도 장성을 찾아왔습니다. 제가 지금 와 있는 곳은 장성 백양사 인근에 있는 달성재입니다. 여기가 달성재 최상류인데 상류 쪽에서 여건을 보고 자리를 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런 시기에 오름수위를 타는 낚시를 하려면은 이 부근, 저 수몰나무 있고 이 부근이 가장 유리한 포인트가 됩니다. 그런데 저쪽은 개인 사유지이고 접근이 불가능하게 돼 있고요. 다음으로가 이 바로 큰 물골에 물이 쏟아져 들어오는 이쪽인데, 여기는 눈에 보다시피 이 물돌기가 형성이 되면서 부유물들이 떠돕니다. 그렇게 되면은 찌를 세우고 낚시하기가 거의 불가능합니다. 따라서 여기에서 물돌기를 벗어난 가장 쪽, 거기에 준비하고 이번 시간 계속 진행하겠습니다. 처음에 왔을 때는 해가 뜨더니 예측했던 대로 비가 쏟아지는구나. <laughs> 장맛비가 이 국지성 소나기가 계속해서 예보돼 있었기 때문에 오자마자 비에 대비한 이 좌대 설치하고 파라솔부터 치고 지금 막 받침대 펴고 있는 중인데 갑자기 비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장마철에 소나기 예보되어 있을 때는 평소처럼 자리 잡고 천천히 낚싯대 다 펴놓고 그때 가서 파라솔 피고 하려 그러면은 이렇게 비를 맞을 수가 있습니다. 햇볕 나다가 갑자기 지금 소나기가 지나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고 이렇게.
자, 오케이. 찌가 제대로 들어가지도 못하고 뭐가 밑에서 박치기를 하네요. 자, <laughs> 장마철에 준비 다 해놓고 딱 찌 세우고 앉아서 이런 파라솔 텐트에서 비 떨어지는 소리 듣고 저 차분하게 입질 기다리고 있으면은 그 맛, 또 그 운치, 이게 또 낚시의 한 맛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폭우처럼 쏟아지다가 금세 또 거짓말같이 갰다가 오늘 지금 그런 날씨입니다. 자, 이제 대편성 다 하고 미끼 준비해서 낚시 시작합니다. 이 낚시 포인트가 최상류임에도 불구하고 수심은 약 오른쪽이 약 2m, 왼쪽은 약 2.3m 이런 수심이고요. 장마비가 근래 폭우로 쏟아졌음에도 불구하고 짙은 황토물이 아닌 약간의 황토물, 이 정도는 전혀 지장이 없는 그런 상태이고, 바닥에 연안에는 한 1m까지는 연안 6초가 지금 잠겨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바로 제 오른쪽이 큰 물골에서 물이 쏟아져 들어오고 있어서 지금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해서 한 바퀴씩 물돌기가 생깁니다. 따라서 부유물이 방금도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이 받침대 밑으로 해서 지금 지나갔는데, 저 부유물이 도는 방향이 달라지면은 밤낚시할 때 또 밀려 나올 우려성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오늘 여기에서 미끼는 제가 준비해 온 것은 떡밥, 지렁이, 옥수수 이렇게 다 준비를 해 왔는데, 옥수수를 여기에서 쓰는 것이 떡밥하고 같이 타당할 것 같습니다. 지금 미끼를 달아서 넣어보니까 여기에 블루길이 서식하거든요. 그래서 블루길 그리고 갈겨니 종류인 것 같은데 들어가자마자 덤빕니다. 그런 걸로 봐서는 지렁이는 야간에는 이제 하는 거 봐서 모르겠는데 지금은 적절하지 않고 우선 어분 글루텐하고 옥수수하고 교차로 넣어 보겠습니다. 낚싯대는 6대 운용하는데 짧은데 28대로부터 해서 28, 32, 36, 40, 46, 50 이렇게 6대 운용합니다. 자, 부유물이 슬슬 또 밀려 나오면서 확산될 조짐을 보이네. 우려했던 대로입니다. 부유물이 위쪽으로 쭉 밀려갔었는데 아무 이유 없이 지금 바람 방향이 바뀐 것도 아니고 아마 물돌기가 바뀌면서 지금 슬슬 확산돼 나오고 있습니다. 다행인 것은 부유물이 그렇게 많지 않아요. 저 나뭇가지 큰 거하고 몇 개, 이것이 채비, 찌가 자리 잡고 있는데 지장을 줄 것 같은데 그것만 해결하면은 다른 것은 뭐 크게 문제가 될 것 같지는 않습니다. 나중에 밤 시간에 애 먹을 거를 미리 제거를 합니다. 문제가 될 소지가 있는 나뭇가지입니다.
자, 지금 제가 나중을 대비해서 부유물이 더 많이 확산되기 전에 앞에 오는 대로 지금 정리를 하고 있는데, 그러는 중에 보면은 저 부유물이 떠 있는 끝자락 쪽에 보면은 무엇인가가 먹이 활동을 활발하게 하는 모습이 보일 겁니다. 제가 전에 설명할 때 오름수위 탔을 때 비가 와서 물이 불어날 때 이제 그쪽에는 먹이를 먹으러 오는 그 작은 새우나 참붕어나 이런 것들이 먼저 모여들고, 그것들을 먹이로 하는 큰 물고기들이 그 뒤에 따라 들어와서 먹이 활동을 하기 때문에 오름수위 특수를 볼 수가 있다 하는 얘기를 한 적이 있었는데, 부유물 끝자락을 돌면서 거기에 뭔가 유기물을 아주 작은 것들이 와서 지금 취하고 있습니다. 나중에는 저런 이 먹이사슬 하층의 물고기를 먹이로 하는 더 큰 물고기들이 접근을 하는 것이죠. 짝짝짝. 자, 그대는 누구신가? 이리 와보시게. 오. <laughs> 으싸. 지금 들어만 가면 밑에서 물고기들이 덤비는데 전부 다 붕어는 아닙니다. 먼저 아주 작은 블루길 얼굴 봤고, 또 피라미 한 마리가 반짝거리면서 나오다 떨어졌고, 이것은 갈견입니다. 지금 산간 물이 흘러드는 맑은 물 저수지에 사는 이 어종들을 두루 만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찌 미끼 들어서 넣어놓고 모습을 보면은 이런 애들이 찌 밑에 새까맣게 와 있는 것 같습니다. 이 새물 유입되는 곳에 미끼가 들어가면은 수면에 떨어지는 착수음을 듣고 거기에 즉각 반응을 하는 겁니다. 그러고 미끼 가라앉는데 따라 내려가서 바로바로 입질을 하는 겁니다. <laughs> 이제서야 좀 찌가 안정되게 서 있네. 저녁 먹고 찌불 밝히고 한 2시간여까지도 미끼만 들어가면 바로 잡어들이 갈겨니, 피라미, 또 이 블루길 새끼들 이런 애들이 덤벼가지고 미끼를 훼손해서 상당히 힘들었습니다. 그러다가 조금씩 조금씩 덜 하더니 지금 이제 밤 9시 넘어서 지금 시간부터는 좀 차분해졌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이제 떡밥과 옥수수를 넣어놓고 기다리는 낚시가 가능한 때죠. 그래야만 또 붕어 입질을 받을 수가 있고요. 제가 지난 시간에 떡밥 낚시하면은 바닥에 들어가면은 피라미, 갈겨니, 모래무지, 참마자 뭐 이런 애들이 참붕어 새까맣게 와서 금방 소멸시켜 버린다 그랬는데 <laughs> 오늘 이 포인트가 지금 제 왼쪽 물골에서 맑은 물이 철철철철 들어오고 있고 그 물 따라서 올라온 온갖 수중 생태계의 그 물고기들이 새까맣게 와 있으면서 바로 그런 현상을 보인 겁니다. 떡밥을 크게 달아서 딱딱하게 해서 넣어도 들어가서 뭐 한 2, 3분이면은 소멸시켜버리는, 바늘하고 완전히 분리시켜버리는 그런 현상이 계속됐었습니다. 자, 이제 밤이 깊어가면서 잡어 입질은 뜸해졌고 이제 붕어 입질을 기다리는 시간입니다. 입질할 겁니다. 자식이 안 한다 그랬더니 아이고 이것 봐라 이것 봐라 이것 봐라. <laughs> 잡어가 밤이 깊어가면서 뜸해졌다는 말 취소. 밤이 깊어가면서 뜸해지길래 아, 이제부터 차분한 입질을 기다리면은 붕어 만날 가능성이 높겠다라고 생각했는데 다시 또 갈겨니들이 설치기 시작했네요.
쭉 천천히 천천히 더, 더, 더 걸었다. 걸었는데 가볍다. <laughs> 튀는 고기는 맞은편에서 우적거리고 나오는 고기는 갈견이고 모처럼 만에 그래도 찌를 슬금슬금 올리더니 네가 나오냐. 얘는 피라미입니다. 피라미. 갈견이가 아니고 얘는 바짝바짝바짝합니다. <laughs> 속았잖아. 가라. 오, 그래. 자, 5번이 더 올려봐. 또 안 올리고. 자, 보자. <laughs> 오랜만에 찌를 올린다 했더니 거기에서도 또 이렇게 동작이 안 나온다. 뭐야, 메기야? 아, 메기 새끼네요. 자, 가서 살아라. 가라. 자, 이제 자정 시간도 지났고 오늘 또 조락무극 Q&A 한 가지 알아보겠습니다. 저한테 온 질문 중에 근래에 들어서 낚시하는데 10대, 12대, 16대, 그것도 뭐 60대, 70대 이렇게 장대로 다대 편성하는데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렇게 하는 질문이 있었습니다. 제가 전에 글을 쓰면서 지금도 인터넷 검색하면은 나올 겁니다. 다다 익선도 아니고 장금 필승도 아니다. 이 대편성에 관련한 글을 쓰면서 제가 표현한 겁니다. 그런데 이제 그렇게 긴 대를 다대 편성하는 것은 그분들한테 특별한 약 두 가지 정도의 대략 이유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포인트 여건이 그러할 때 장대를 다대 편성해서 요소 요소에 찌를 세우면은 조과를 보장받을 수 있다. 이게 한 가지가 있고요. 또 하나는 포인트 여건에 관계없이 받침틀 숫자에 맞춰서 12단이면 12대, 16단, 그러니까 8단짜리 두 개 합하면 16단이지 않습니까? 그러면 빈자리 없이 16대, 이렇게 대편성을 하면서, 그것도 또 요즘에는 60대, 70대를 회사마다 나와서 공급을 하니까 그 낚싯대를 가지고 편성하다 보면은 그렇게 편성하면서 느끼는 그 자기 쾌감이 있습니다. 자기 만족. 그렇기 때문에 그 자기 만족을 하나의 낚시 맛으로 대편성하면서도 느끼는 겁니다. 그러니까 두 가지 이유가 그거죠. 그런데 제가 글 쓰면서 다다익선은 아니다. 그거는 뭐냐면 많이 폈다고 꼭 좋은 건 아니다, 이 얘기거든요. 예를 들면 편편한 데에서 원거리의 수초들이 잘 구성되어 있는 포인트다 하면은 아주 긴 데로 멀리 있는 수초를 공략하면서 요소에서 찌를 세우다 보니까 뭐 10대, 12대를 편성했다. 그 이유가 있는 거죠. 그거는 많이 편성해서 흠잡을 것이 아닙니다. 그런데 제가 지금 오늘 하는 포인트처럼 물골이 있고 수초는 없고 수심은 2m 정도를 유지하고 이런 상황에서 한다면은 여기에서 만약에 12대를 편성한다. 그러면 그거는 자기 만족이지만은 사실은 조과와는 크게 관련이 없는 습관적인 행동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장검 필승이 꼭 아니다. 긴 대를 쓴다고 해서 꼭 좋은 것이 아니다 하는 것은, 오늘 저는 여기에서 긴 대를 지금 운용하는데 사실은 이렇게 물이 비가 많이 와서 차오르고 이럴 때는, 이 직벽이 이럴 때는 긴 대보다는 짧은 대를 씁니다. 그런데 제가 여기서 짧은 대를 쓰려고 보니까 물돌기가 형성이 되면서 계속 흘러버려요. 그래서 그 물돌기 바깥쪽에 찌를 세우느라고 긴 대를 썼는데, 바로 장검 필승이 아니다는 것은 물돌기가 없이 물이 차오르고 직벽이고 연한 수초가 있을 때에는 오히려 오늘 같은 환경이라면은 짧은 대를 쓰는 것이 유리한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낚싯대 긴 대로 여러 대 피는 것은 자기 만족, 그리고 포인트 여건에 따라서 그렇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리 와보셔. <laughs> 아이고 참, 너희들하고 내가 어제 오후부터 해가 중천까지 떠오르는 이 시간까지 그야말로 인내심 시험을 당하면서 기다리고 있었다. 더 지속해서 해도 그걸 이겨낼 수가 없습니다. 지금 이 물이 들어오면서 불어나면서 이 오름수위 타는 바로 이 최상류 지역 물골 앞에 여기에는 붕어가 큰 것들이 지금 접근이 돼 있다기보다는 피라미 갈견이들이 아주 새카맣게 지금 이 흘러오는 그 찬물을 향해서 모여 있는 것 같습니다. 이번 시간은 이렇게 마감하고 꽝조항입니다. 오랜만에. 그리고 다음 시간에 다른 곳에서 또 다른 모습으로 시청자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그림 좋고 분위기 좋고 포인트 좋고 모든 것이 다 마음에 들었는데 딱 꽝조항이 좀 섭섭하다.